갑자기 소리에 예민해지는 이유. 예전엔 괜찮았는데 요즘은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짜증나요. 당신 성격이 변한 게 아닙니다. 사실 이건 귀 문제도 아닙니다. 뇌 피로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평소 수많은 소리 중에서 중요한 것만 골라서 듣습니다. 하지만 뇌가 과부하 상태가 되었다면 필터 기능이 망가져서 모든 소리가 그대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시계 소리, 키보드 소리, 냉장고 소리까지 전부 크게 느껴지는 겁니다. 특히 이런 게 쌓이면 더 심해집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 해결되지 않는 스트레스, 끊임없는 소음 노출. 뇌가 쉴 틈이 없어요. 너무 바쁩니다. 방어 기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피곤한 날일수록 사소한 소리조차 참을 수 없이 크게 들리는 겁니다. 혹시 지금 상태가 이런가요? 소리 예민함이 일상생활을 방해할 때, 어지럼증이나 이명이 함께 올 때, 두통, 불안, 공황이 동반될 때, 특정 주파수 소리에만 극도로 민감할 때, 이럴 땐 꼭 병원 가세요. 뇌를 쉬게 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귀마개나 노이즈 캔슬링 활용하고 조용한 공간에서 십 분 휴식하세요. 필수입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수면 확보 중요하고요. 어려운 거 알지만 스마트폰 사용 시간 줄이는 게 좋아요. 자연 소리 백색 소음 활용하고 명상이나 호흡 운동 추천해요. 소리에 예민해진 건 귀가 문제가 아니라 뇌가 지쳤다는 신호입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필수.